잘 듣고 따라하세요. 이 중에 골라보세요.
어디 한번 봐요. 이거 괜찮은데요?
탁월한 선택이에요. 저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이 중에 골라보세요.
어디 한번 봐요. 이거 괜찮은데요?
탁월한 선택이에요. 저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이 중에 골라보세요.
어디 한번 봐요. 이거 괜찮은데요?
탁월한 선택이에요. 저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
이 중에 골라봐.
어디 한번 봐. 이거 괜찮은데?
탁월한 선택이야. 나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. 이 중에 골라봐.
어디 한번 봐. 이거 괜찮은데?
탁월한 선택이야. 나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. 이 중에 골라봐.
어디 한번 봐. 이거 괜찮은데?
탁월한 선택이야. 나도 그게 마음에 들었거든.
또 만나요.